네, 안녕하세요. 연어입니다. 예, 오늘 월요일이고요. 예, 오늘 조금 전에 송도 나오자마자 일단 콜을 잡았어요. 예, 운서로 <laughs> 갑니다. 이건 거부할 수 없어요. 5만원이면 솔직히. <laughs> 이걸 가는 게 맞나 싶기는 한데 이거 가야죠. 5만원 주면. 예. 우선은 요거 집회 갔다가 바로 버스 아다리만 빨리 맞아주면 운서로 들어가서 9시 조금 넘겠네요. 운서 빨리 들어간다고 하면. 예. 근데 버스 한번 놓치면 뭐 한 2, 30분이라서 아무튼 그래도 갑니다. 운서로. <laughs> 그럼 일단 집회. 아무튼 일단 운서 가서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예, 우선은 여기 운서동 집회 도착했고요. 예. 안타깝게도 제가 여기 딱 들어오면서 버스가 나갔어요. 이러면 버스 한 20분 정도 있어야 오거든요. 근데 여기 앞에 공유 킥보드랑 바이크들 있어요. 예, 그거 그냥 타고 일단은 나갈게요. 여기는 존버하는 데 아니에요. 집회는 절대로. 예. 우선은 왜 디어밖에 없지? 여기 지쿠터도 있는데 저쪽 앞으로 가야 되나 좀? 입구 쪽으로? 아무튼 일단은 여기 운서 왔고, 지금 나오면서 저쪽 운서동 공영주차장에서 직진거리 1.5km 밖에 안 되거든요. 운서역까지. 거기서 가양 가는 거 4만원 들어왔는데 일단 그거는 넘겨받고 일단은 얼른 나갈게요. 얼른 여기서 빨리빨리 나가서 다음 콜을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월요일이라서 매우 위험해요. 정말로 매우 위험해요. 지난주 월요일날 아마 제가 송도에서 죽다가 저기 동춘동 가는 거 삥 하나 타고 영종 잡고 들어가서 끝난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laughs> 우선은 얼른, 야, 미사 5만원, 미사 5만원. 예, 우선은 얼른 빠져나갈게요, 여기는. 예, 그러면은 다음 콜 좀 찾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지금 현재 위치 루원시티고요. 예, 아까 저 운서동 저기 백다방 들어가서 커피 마시고 있었는데 주안이요. 아, 이거 바로 가는 게 맞기는 한데 주안 미츠홀더 리브가 어디지? 저 점점 찍혀있는 거 보니까 점점, 예, 저게 점점의 의미가 좀 몇 가지가 있긴 한데 제가 아는 의미에서는 금액 그냥 그대로 상황실에서 콜이 안 잡히니까 이제 손님한테 전화했는데 아니요, 그냥 그 금액에 알아봐 주세요. 저 점점 아니면 물결 뭐 이런 게 약간 그런 의미가 있기는 해요. 하고 우선은 아까 운서에서 죽고 한 1시간 정도 있었어요. 그러다가 여기 오는 거 루원시티 4만원, 예, 삥 하나 타자. 24,000원? 이거 어디지? 나 여기서 지금 나왔는데? 여기서 바로 떴네? <laughs> 옆에서 일단 성남동 해연전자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요거 하나 4만원짜리 타고 왔고요. 바로 옆에서 뜬 거니까 요거 일단 삥 하나 탈게요. 그냥. 예, 주안 25,000원보다 이게 낫네. <laughs> 예, 그러면은 성남동 가서 다음 콜 잡은 다음에, 예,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성남동 떨어진데 여기 <laughs> 나 여기 처음 와봤어요. 여기 산업단지 있는 데거든요. 여기에요. 지금 여긴데, 예. 일단 여기 지금 나오면서 버스를 봤거든요. 29번 버스 지금 오는 게 일로 들어가요. 원창동으로. 여기 호텔 원티드 호텔 있잖아요. 예, 이쪽으로 들어가는 버스가 있더라고요. 지금 원티드 호텔에서 경서동 가는 거 하나 있긴 한데 저걸 굳이 잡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일단 가면서 볼게요. 원창동에서도 콜이 생각보다 괜찮은 콜들 나오거든요. 그리고 저기는 기사님들이 잘 없어요. 그래서 보통 저기서 콜이 뜨면은 청라나 이런 데에서 버스 타고 내려가요. 예, 그래서 잡는 데긴 한데 아무튼 우선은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저기서 하나만 걸려주면 좋은데 안 되면은 이제 꼬이긴 하겠지만 지금 저기 버스 오니까 일단 저는, 예, 원창동으로 들어갑니다. 예, 그럼 원창동 가서 다음 콜 좀 잡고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현재 위치 신포동이고요. 예, 아까 원창동으로 들어가서 한 바퀴 돌아봤는데 콜이 뜰 분위기가 전혀 아니에요. 예, 그래서 거기 앞에서 <clears throat> 저기 307번 막차 타고 신포동까지 내려오면서 요거 25,000원 시작한 건데 35,000원까지 일단 갈게요. 키워서 송도 2편한 착지 안 좋은데 그냥 갈게요. 예. 어차피 오늘 망한 거, 예, 인천 삥이나 계속 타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307번을 타고선 내려오는데, 예, 저기 어디야? 아무튼 307번 막차를 타고, 예, 쭉 내려와서 현대제철 정도까지 왔는데, 예, 원창동에서 콜이 하나 떴어요. 영종 가는 게. 그게 얼마였더라? 2만 얼마였는데? 아무튼 처음에 2만 몇천 원에 떴다가 한번 커져서 3만 포인트도 안 돼요. 예, 3만 포인트도 안 되는데 그게 추천가가 바뀌더라고요. 예. 거기서 쓰면 제가 그걸 갔을지 안 갔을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KCC 가는 거였거든요. 하늘도시. 아무튼 아마 거기서 더 키웠겠죠. 최소한 그러니까 4만원 이상까지 보고 키우다가 아마 날렸을 가능성이 제일 커요. <laughs> 아마도 그랬을 것 같아요. 거의 기사님이 저밖에 없었거든요. 아무튼 우선 저는 일단 요거 신포동, 예. 그래서 누들 플랫폼, 예, 여기 공영주차장 하나 있어요. 예, 여기서 콜이 생각보다 많이 뜹니다. 예. 아무튼 지금 신포동의 기사님 17명. 예. 아무튼 우선 저는 송도로 갈게요. 이편한 착지 안 좋지만 일단 가볼게요. 예, 가서 생각하죠. 그러면은 저희 송도 809 가서 영상 이어갈게요.
이어갈게요.
지금 여기 송도 이편한 도착했고요. 우선 여기서 뭐라고 해야 되지? 송도 안쪽으로 들어가는 버스는 지금 시간이면 다 끝나요. 예. 근데 여기서 나가는 버스가 하나가 있어요. 늦게까지 16-1번인데 이게 어디로 가냐면요, 노선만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뒤로 돌아가요. 예. 뒤로 돌아가서 연안부두로 들어가는 버스거든요. 근데 여기 마지막 좌회전하기 전 여기 교차로 있죠. 예, 여기에서 내려서 이쪽으로 가면은 용현동 토지금고 쪽이에요. 예, 그래서 일단은 저는 저거 버스 타고 일단 송도를 나갈 거예요. 여기서 송도 물론 안쪽으로 가려고 하면은 뭐 공유 바이크, 모빌리티들 타고 나가도 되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고, 지금 연안부두에서 삼산동 가는 거 하나 떠 있죠. 예. 저 가다가 커지면 찍고 가면 돼요. <laughs> 아무튼 우선은 예, 저는 연안부두 쪽으로 들어갑니다. 연안부두까지 저 콜이 커지면은 삼산동 가는 게 어디 가는 거냐 근데? 성우빌라? 야, 이거 착지 안 좋은데? 근데? 아, 미래타운 쪽이네. 미래타운 쪽은 착지 안 좋은데. 그래도 만약에 저기 커진다고 하면은 잡고 가면 되고, 우선은 이거 버스 한 아까 5분 정도 남았었나? 예, 요거 버스 타고 이거 5분도 안 걸릴 거예요. 버스가 아마도 타고 내린 사람이 거의 없어서 막 달리거든요. <laughs> 그래서 얼른 가서 저거 버스 타고 토지금고 쪽으로 나가든 아니면은 저기 어디야, 빠졌다. 빠졌다. 없어졌다. 아무튼 토지금고로 나가든 가다 연안부두에서도 가끔씩 미친 거 하나씩 튀어나와야 늦은 시간에도, 예, 그런 거 하나 잡을 수도 있고, 예, 그러면은 예, 다음 콜 좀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연어입니다. 예, 우선은 버스 타려고 하는데 이 간석동 가는 게 떴어요. 예. 요게 뭐라 그래야 되지? 법인 콜이, 법인 회사 천사법인? 예? 일반 콜이에요. 그러니까 자, 보통 이런 거는 어떤 경우냐면요, 보통 자기 한도, 한 달에 쓸 수 있는 한도가 꽉 차서 개인적으로 카드 등록하고 쓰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이렇게 불러서 가는 건데, 거라서 가격은 조금 싸요. 그래도 여기 809 안에서 그래도 나가는 거 29,000원 간석도 무조건 가야 돼요. 그리고 요거 잡기 전에 저기 자이 크리스탈 오션 저쪽 안쪽, 제가 609인가 그럴 거예요. 609인가? 아무튼 그쪽에서 909인가 609인가 아무튼 그쪽에서 송도 가는 거 카카오로 딱 떴는데 순삭됐어요. 네. 영종 어디였더라? 아무튼 순삭 얼마인지도 못 봤어요. 네. 아무튼 우선 저는 간석동을 일단 나갈게요. 오늘 인천 삥 오지게 타고 다녀요 진짜. <laughs> 네, 인천 삥 타서 한번 300 찍어보죠. 네. 인천 삥으로 300 쉬운 건 아닌데 그렇다고 어렵지도 않아요. <laughs> 아무튼 우선 간석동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예, 우선은 지금 여기 간석동 도착했는데, 여기 간석동은 거기에요. 만월산 터널 있는데, 만월산 터널 진짜 여기도 오랜만에 와보네. 이쪽이거든요. 여기서 올라가면 만월산 터널이에요. 여기가. 이거 만월산 터널 맞죠? 예, 여기 터널 뚫고 넘어가면은, 예, 부평이거든요, 바로. 예. <laughs> 저거 통행료 아직도 받나? 원래 통행료가 있어요, 저기가. 근데 뭐 없어진다고 했었는데 아직도 받는지 안 받는지 모르겠네. 예. 저기는 하이패스도 안 돼요. 예전에 그 문학터널 있잖아요. 거기가 지금은 무료로 바뀌었죠. 거기도 하이패스 안 돼서 맨날 동전 던지고 가고 막 그랬거든요. 아무튼 그렇고 지금 구월동에서 연수동 그냥 빠진다고? 19,000원? 연수동 가면 콜 나와요. 예. 연수동 가면 삥 잘 나와요. 지금 제가 인천 삥만 타고 있잖아요. 인천에 갇혀서 이제 인천 삥 타기로 맘먹으실 거면요, 인천에서 신도시 쪽은 가지 마세요. 예, 신도시 쪽보다는 구도심들 있죠. 예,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신도시는 송도 신도시, 청라, 검단 신도시, 요 세 군데, 요 세 군데는 될 수 있으면은 삥만 타실 거면 안 가는 게 좋고요. 오히려 구도심들을 다니시는 게, 예, 삥 타기는 훨씬 수월합니다. 예. 아무튼 그래요. 예, 제 기준에선 그런 거고, 우선은 저는 여기서, 야, 이거 여기서 만수동을 내려가야 되나, 여기서 간석 오거리 쪽으로 빠져야 되나. 여기서 오른쪽으로 하면 간석 오거리, 왼쪽으로 하면은 만수동, 인천대공원, 장수동 뭐 이렇거든요. <laughs> 어디 쪽으로 가야 되지? 인천 삥도 없네. 예.
인천 삥. 근데 여기 지금 제가 있는 데 있잖아요. 여기 만월산 터널 바로 아래에 여기서도 콜이 좀 나아요. 근데 여기는 기사님들이 항상 많이 없어요. 여기 지금 저 앞에 여기 종갓집 설렁탕 감자탕이라고 있거든요. 여기가 24시간 하는데 여기서도 은근히 콜 잘 나옵니다. 희한하게. 네. 아무튼 우선 저는 삥 위주로 타도 되고, 아니면은 이제 한번 서울 뭐 한 4, 5만원 주면은 치고 나갔다가 다시 4, 5만원에 들어와 오면은 오늘 매출이 괜찮을 것 같고, 안 되면 그냥 삥만 조지는 거예요 그냥. <laughs> 그러면은 다음 콜 좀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예, 우선 여기 시청, 인천시청 쪽으로 넘어오다가 일단 콜을 하나 잡았어요. 일단 방이동 가요. 4만원. 금액 많이 싸요. 예. 근데 법인 기준에서 봤을 때는 여기서 보통 구월동, 남동구죠. 예, 남동구에서 방이동 잘 줘야 5만원 이거든요. 보통 5만원 정도 나와요. 예. 보통 송도에서 한 연수구, 또 뭐 송도나 연수동이냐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긴 한데, 아무튼 금액은 좀 싸요. 5,000원, 만원 법인 단가 기준에서는 좀 빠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방이동 가는 길이 그렇게 수월하진 않아요. 예, 운행시간도 한 45분, 50분 정도 나오거든요. 예. 우선은 방이동으로 서울로 한번 갔다가 거기서 인천 하나만 잡고 들어오면 돼요. 예. 다음 콜 생각하고 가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도착하면은 넉 잡아서 손님 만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 도착하면은 3시는 안 되긴 할 텐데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일단은, 예, 어차피 저는 마음가짐을 다시 먹었어요. 무조건 첫 차 타고 들어간다. 빨라야 첫 차 타고 들어간다 마음가짐으로 일하려고 이제 마음을 다 잡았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서울로 가볼게요. 예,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금액 아쉽지만 일단은 서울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방이동 가서 영상 또 이어갈게요.
예, 연어.
연어입니다. 예, 우선은 지금, 예, 일단 방이동 왔고요. 여기 방이 전통시장? 예, 동문? 바로 앞이네요. 예, 앞이고, 우선은 여기 오는 거 한 45분 정도 걸렸는데 출발지에서 살짝 대기가 조금 있었어요. 예, 손님이 화장실이 너무 <laughs> 급하다 그래가지고, 예, 작은 게 아니라 큰 거였어요. <laughs> 싸고 가야지 어떡해. 예, 아무튼 지금 여기 방이동 왔고, 이제 여기서 이쪽 앞쪽 큰 길로 나가서 쭉 일단은 방이 먹자 쪽으로 올라가면서 우선은 인천 가는 거를 조금, 예, 노려보고, 인천 이제 여기서 서쪽 서쪽 서쪽으로 잘라서 한 두 번 세 번, 아니면 한 방에 인천 들어갔다가 인천 삥을 다시 타도 되고, 예.
근데 와, 진짜 콜이 없긴 없다. 뭐 인천이나 서울이나 뭐 도찐 개찐이네요 이건. 예. 그리고 저 천진암로 저거 제가 알기로 퇴촌으로 알고 있거든요. 예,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퇴촌으로 알고 있고, 아무튼 우선은 일단은 방이동으로 올라가면서, 예, 콜을 좀 보고요. 예, 콜이 없다 그러면은 다산은 안 가요. 예. 저기 어디야, 강남으로 들어가야지. <laughs> 강남 가면 그래도 인천은 준단 말이에요. 예. 아니면은 여기서 뜬금포로 법인콜로 뭐 동탄 가는 거? 여기서 법인콜로 동탄 뜨면 한 6만원 찍거든요 보통. 내려갈 수도 있어요. 내려갔다가 어차피 내려갔다가 택트에서 올라와서 강남에서 인천 또 자꾸 들어가도 되고. <laughs> 아무튼 우선은, 예, 이제 아예 멀리 가는 거, 아예 멀리 가는 거 아니면은, 예, 서쪽으로, 예, 가도 가능한 쪽으로, 예, 콜을 조금 노려볼게요. 그러면은 다음 콜 좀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예, 우선은 여기 방이 먹자에서 일단 하나 갈게요. 일단 뭐 콜이 안 떠요. 뭐 저기 시흥시 대야동 가는 거, 예, 대야동 가는 거 4만원까지 커져서 눌렀는데 놓으셨어요. <laughs> 그리고 이따가 일단은 우장산, 예, 내발산 여기 도착지 보니까 발산역 바로 앞이더라고요. 예, 일단 요거 가고요. 이거 말고는 뭐 본 게 없어요. 예. 뭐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는 콜은 본 건 없고, 일단 서쪽으로, 예, 넘어갑니다. 예, 강서 내발산 가면은 하다못해 청라 검단 신도시라도 하나 줘요. 예. <laughs> 그거라도 잡고 가면 돼요. 예. 아무튼 일단은, 예, 발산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발산 도착했고요. 예, 그게 업소 콜이더라고요. <laughs> 몰랐어요 나는 거기. 아무튼 한 대기를 한 15분 20분 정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고객님이 개인적으로 부르신 거예요. 여자 손님인데 거기가 그건 오빠인가? 아무튼 모르겠어요. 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자 손님이었는데 기다리기 위해서 미안하다고, 예, 10,000원을 팁으로 따로 챙겨주셨어요. 예. 아무튼 15분 20분 정도 대기하고 10,000원. 그 정도면 뭐 잘 챙겨주신 거니까. 아무튼 지금 여기 바로 앞에가 발산역이에요. 생각보다 기사님이 많이 없는데? 저는 한 7, 80명 예상하고 왔거든요? 지금 4시라서 그런가? 4시가 넘었네 벌써.
<laughs> 야, 아무튼 우선은 발산 인천 하나 뜰 거예요. 여기 골든타워 앞에 가 있으면 돼요. 골든타워 앞에 가 있으면은 뭐라도 떠요. 인천 가는 거. 제일 좋은 거는 여기서 영종 5만원, 영종 5만원 주면 바로 들어갑니다. 45,000원 줘도 가요. 4만원? 아, 4만원 좀 고민되는데. <laughs> 아무튼 영종 4만원 줘도 가긴 할 것 같아요. 어차피 그게 막콜일 가능성이 매우 크고, 하기 때문에 아무튼 일단 여기서 지금 시간에 법인으로 영종이 뜰 가능성은 없어요. 법인으로 영종 메이저급으로 뜨면 7만원 주는데 그럴 가능성은 없고, 아무튼 우선은 저는 이제 서쪽 아니면은 뭐 강남 주변 다시 강남 갈 수도 있어요. 예. <laughs> 아무튼 우선 다음 콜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예, 손가락이 사고 쳤어요. <laughs> 이 프리미엄 예약콜로 성수에서 뜬 거 그냥 잡았어요. 이게 갔다가 우선 여기서 갈 수 있는 방법이, 트루카밖에 없어요. 예. 버스 시간을 봤는데 시간이 안 맞고 일단 트루카 타고 쏩니다. 예, 쏴서 가면은 얼추 시간 딱 맞을 것 같아요. 예, 여기서 성수까지 한 30분 정도 걸리니까 성수 트루카 좀 가서 차 빼서 차 반납하고 슬슬 걸어가면은 얼추 딱 맞을 것 같고, 그리고 송도 착지도 안 좋아요. 잘 크리스탈 오션 가는 건데 그냥 제가 얘기했죠. 예, 끝까지 탄다고. 예, 갑니다 그냥. <laughs> 이거 갔는데 취소되면 나가린데. <laughs> 아무튼 이거 가는데 트루카 비용 뭐 한 30분 타면은 뭐 1,500원 뭐 이렇게 할인 되잖아요. 예, 하면은 7,500원 드리고 갔다가 돈 벌고, 포인트가 48,800포인트니까 61,000원이에요. 60,000원 더 벌고 집에 가죠 뭐. <laughs> 근데 문제는 성수에서 6시에 출발해서 가면은 길이 조금 막힐 수도 있어요. 출근 시간 걸려버려가지고. 아무튼 부지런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감하면 될 것 같고요. 저 뭐야, 오늘 얼마 찍었지? 아까 아우 춥다. 예, 25만원에다가 61,000원 더하고 그러면 31만원 해서 트루카 비용, 예, 뭐 한 7, 8천원 빼면은, 예, 될 것 같네요. 예, 오늘 다들 수고들 하셨고요. 저는 여기서, 예, 성수동 넘어가서, 예, 송도 갔다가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내일 뵙도록 할게요.
예, 연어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트루카 빼러 내려갔는데, 트루카 이제 사진 찍고, 출발하려고 아직, 그러니까 문 열리면 안 눌렀어요. 하려고 하는데, 취소됐어요. 어쩐지 느낌이 쎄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미적미적 거렸거든요. 거의 딱 맞춰서 가려고. 아무튼 <laughs> 취소됐고, 이제 여기서 그냥 마곡나루역까지 슬슬 걸어가서, 공항철도 타고 복귀해야겠네요. 오우씨, 와우, 넘어질 뻔했다. 아무튼 오늘 매출은 이제 25원에서 끝. 혹시라도 여기서 공항철도 타고 가다가 걸릴 만한 데가 전혀 없는데? <laughs> 전혀 없는데 지금 시간에 이제 여기서는. 아무튼 오늘은 이제 여기서 마감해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인천에서 삥을 타고 놀다가 한번 나갔다가 강서까지, 여기 발사까지 잘 왔는데 여기서 콜이 아예 안 떠요. 아예 안 떠. 제가 자동을 못 받은 걸 수도 있겠지만 콜이 안 뜨네요, 아예 거의. 아무튼 이제 오늘은 여기서 마감하고요. 오늘은 25만원. <laughs> 아쉽네. 마지막 그거 하나 더 타려고 했더만. 에이. <laughs> 그렇게 많이 아쉽지는 않아요. 많이 아쉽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은 그게 6시에 성수에서 출발해서 송도 가면은 길이 제가 봤을 때 꽤 막힐 거예요. 아마 꽤 막히고 운행 시간도 꽤 걸리고 그래서 조금 피곤해질 뻔한 콜이었는데 다행히 취소를 해서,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라고 해야 되나. 제가 봤을 때 요즘에 저걸로 저 아는 기사님들이 보니까 저것도 기사님들이 장난을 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게 예약콜을 올렸을 때, 몇 분 이내로 딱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취소 페널티 요금이 나와요. 근데 딱 그 전에 취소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해서는 저도 카카오 예약콜은 잘 안 잡아요. 웬만해서는. 제가 잡는 카카오 예약콜은 거의 공항에서 뜨는 거. 공항에서 뜨는 거는 잡는데 웬만해서는 잘 안 잡거든요. 아무튼 차라리 속 편해요. 저게 안 가는 게 나아. <laughs> 아무튼 오늘 다들 수고들 하셨고요. 그리고 요거 잡고, 이제 트루카 이제 어차피 취소됐으니까 이제 예약 취소해놓고 올라오고 있는데, 제 일산에서 화성 동탄 방교동 가는 거 5시 50분 출발 95,000원이 떴어요. 그래서 잡았다가 뺐어요. 동탄 물론 금액은 좋죠. 엄청 좋죠. 95,000원이면. 예, 95,000원이면 엄청 좋은데, 동탄까지 갔다가 오려면은 5시 50분에 출발해서 안 막히고 간다고 해도 일산에서 동탄까지 1시간 1, 20분 정도 걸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도착하면은 7시가 넘죠? 7시 넘고 그 시간에 집에까지 동탄에서 오려면은 진짜 한 세월 걸려요, 진짜 동탄에서는. <laughs> 아무튼 오늘은 이제 여기서 마감하고요. 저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들 하셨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